디모데후서 이 장에 나오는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이야기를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금그릇이라도 쓰레기가 담기면 그건 쓰레기통입니다. 나무 그릇이라도 보석을 담고 있으면 보석 가문이 됩니다. 하는 깨달음이 있었는데, 우리는 무엇으로 만들어졌느냐, 여기에 큰 관심을 갖고 삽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좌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건 하나님 몫이지 우리 몫이 아니에요. 토기장이 비유처럼 하나님 주권에 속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 안에 무엇을 담느냐, 그것은 우리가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이야기가 많이 합니다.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금수저로 흙을 뜨면 그건 흙수저예요. 흙수저도 금을 뜨면 금 뜨는 수저가 됩니다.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보다는 무엇을 뜨면서 사는지, 이게 더 중요한 사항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복된 나무 그릇은 아기 예수님을 누였던 베들레헴의 말구유입니다. 하찮은 말구유에 불과했지만은 아기 예수님을 담아서 가장 복된 그릇이 된 겁니다. 우리 마음이 그렇듯 세상에 잡다한 것들을 다 주어 살면 그거는 정말 지옥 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값진 것을 담으며 살아가는 성암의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무엇으로 만들어졌든지 간에 하나님을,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담고 살면 우리는 보물 그릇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천구백칠십팔 년도 십이월 오일 경기도 광명에 있는 성암교회 처음 가서 예배를 드린 날이 칠십팔 년도 오월 첫 주, 그때 마침 눈이 오는 십이월 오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첫 주에 저는 아, 이제 일생 동안 해왔던 목회를 이제 내려놓습니다. 또 이제 제삼의 인생을 살아가는 이제 그 기착점에서 서 있습니다. 선배로부터 받은 이 교회, 과연 앞으로 어떻게 이 교회가 이끌림을 받아 이 교회가 진행되어야 될까? 그래서 성령론으로 말씀을 쭉 지금까지 일곱 번째 주일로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데, 마무리로 성령이 인도하는 교회로 제목을 정하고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답을 먼저 말씀드린다면 그것은 초대교회로 돌아가는 교회, 우리 성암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이 교회가 발전한다고 하는 것은 높고 으리으리한 현대 건물, 행정이 전산화가 되고 예배가 영상화되는 그런 것을 큰 교회라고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발전한다고 하는 것은 처음 시작했던 초대교회로 돌아간다는 것, 이것 이상 더 큰 부분은 없습니다. 처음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교회는 성령의 피조물입니다. 처음에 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교회. 거기에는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사랑이 있는 교회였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사랑을 느낍니까? 교회가 뭘 이리 냉랭해? 교회에서 환영받고 환영하는 느낌을 갖고 삽니까? 사람이 어떤 공동체에 적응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받아야 할 것은 내가 이 공동체 안에서 사랑받고 사랑하고 있다고 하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 공동체에서 환영을 받고 환영하고 있다고 하는 느낌이 있으면 그 사람은 그 공동체의 일원이 됩니다. 떠나지를 않습니다. 뛸 이유도 안 가요. 사랑받고 환영받는다고 하는 느낌을 위해서 우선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친절입니다. 여러분은 교회에서 누구나 만나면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를 합니까? 아, 저게 저기 싸가지 없이 말이야. 나한테 먼저 인사 안 해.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받는 첫 인상이 친절입니다. 교회의 영적 분위기를 가름하는 척도도 친절입니다. 안식년에 제주도에 머무는 동안 주위에 있는 교회를 찾아가 봤어요. 어찌나 친절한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방문자라고 일으켜 소개하고 예배 후에는 당회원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고, 그리고 갈비탕 교회 수건까지 주더라고요. 그러면 그 교회 이름을 내가 잊어버리겠어요. 깨달은 것은 교회는 무조건 친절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새 가족에게는 더욱 친절해야 됩니다. 처음 교회 나온 아무도 몰라요. 다 몰라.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어요. 처음 나왔으니. 그래서 누구든지 다가가가지고 나는 누구누구 장로야. 나는 누구누구 권사야. 나는 누구누구라고 우리 교회에 오신 것을 참으로 환영합니다. 다섯 명이 환영하는 거하고 열 명이 환영하는 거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환영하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좋겠습니까? 진리보다는 위로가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친절해야 됩니다. 친절하지 않으면 예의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 안 받은 사람입니다. 성령 받으면 친절해집니다. 성령 받으면 상냥해집니다. 성령 받으면 사람이 좋아집니다. 미국의 새들백 교회 릭 워렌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해요. 사람들은 진리를 찾기 위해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위안을 찾기 위해서 교회를 찾는다. 이 말은 교회가 진리를 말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교회의 궁극적인 목표는 진리입니다. 그러나 그 진리는 위로와 함께 와야 된답니다. 우리 교회는 진리와 함께 위로가 있습니까?
아무리 심오한 말도 위로를 주지 않으면 듣지 않습니다. 세상을 향한 불타는 열정도 위로와 함께 나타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교회는 진리를 위로와 함께 말하는 곳이다. 사랑은 또한 웃음이요, 격려이요. 사랑하는 사람이 한 주간 동안 헤어져 있다가 다시 만나면 웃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인상 푹푹 긁어요. 사랑하는 관계인데. 공연히 교회 와서 인상 쓰지 마세요. 아, 인상 쓸 데 없어서 교회 와서 인상 씁니까? 교회 와서 막 큰 소리로 쌈박질하는 사람도 있어요. 지금은 우리 교회 안 나오지만. 성령이 임한 사람 아닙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웃으면서 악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악수할 수 없는 세대에 왔어요. 하도 안 하니까 이제 하나님이 악수하지 말래. 이제 주먹 인사라도 하시죠. 집사님 한 주간 동안 보고 싶었습니다. 장로님, 어이구 신소가 훤하네. 기껏 와가지고 아이고 장로님 얼굴이 왜 그렇게 희죽을 해요? 석죽일 얘기하지 마세요. 아이고 신소가 참 좋습니다. 어떤 가정에서 남편이 양말이나 속옷을 아무데나 벗어놓는 그런 가장이 있었어요. 그것도 양말을 뒤집어 벗어놓아서 부인이 짜증이 났어요. 저 버릇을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 고민을 했어요. 그러다가 커다란 빨래 바구니를 아예 거실에다 놓고 양말을 벗으면 여기에다가 좀 넣어주세요 부탁을 했어요. 어느 날 남편이 양말을 벗더니 그 빨래 바구니에다가 휙 하고 던졌어요. 양말이 바구니에 쏙 들어갔어요. 부인이 기다렸다는 듯이 한마디 했어요. 어쩌면 당신 그거 그렇게 멋지게 집어 잘 넣어요. 당신 농구 실력 정말 대단한데 앞으로 바구니에 양말 넣으면 되겠다. 그때부터 남편은 매일 농구 시합을 하더래요. 양말을 바구니에 정확하게 집어넣는 농부였어요. 잔소리로 못 고친 것 칭찬으로 고친 게 잔소리 백날 해요. 그 버릇 안 버려요. 칭찬이 고치더라고요.
결혼하고 신앙생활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고마워 칭찬 한마디 했어요. 여보, 당신 다리가 어쩌면 그렇게 미끈하게 빠졌어? 그때부터 아내는 옷 입는 차림이 변화가 생겼어요. 아내는 긴 바지를 안 입고 맨날 반바지 입고 다녀요. 칭찬이 사람을 바꾸는 거예요. 어느 아파트의 한 할머니가 자기 남편을 이렇게 칭찬했다고 그래요. 당신 팔뚝에 아직도 근육이 있네. 그 이야기를 들은 할아버지가 온종일 집에 들어오지를 않아요. 할머니가 놀래서 찾아다녀 보았더니 할아버지가 아파트 지하실에서 열심히 아령 연습을 하고 있더래요. 칭찬이 사람 바꾸는 거야. 알통 좀 더 나오게 만들으려고 열심히 운동하는 거야. 예수님은 나 혼자 믿는 것이 아닙니다. 폴 트리니에는 이런 말을 해요. 이 세상에 혼자 할 수 없는 것 둘이 있다. 하나는 결혼이야. 다른 하나는 예수 믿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혼자 예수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믿어야 됩니다. 그러자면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성령은 친절의 영이요, 칭찬의 영이요, 사랑의 영이요. 웰컴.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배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성암교회, 예배하는 교회. 성령의 교회 두 번째 특징은 예배, 예배하는 교회. 예배는 위를 바라보는 것이 예배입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네 군데를 바라보는 것인데 옆을 바라보는 것, 이 사랑이에요. 위를 바라보면 이것은 예배예요. 그리고 안을 바라보면 이게 교육이에요. 그리고 밖을 바라보는 것을 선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는 이 네 가지가 필수 조건이에요. 무엇보다도 예배가 우선이에요. 필립 안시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일꾼으로 만들기 전에 예배자로 만드신다. 일꾼 되기 전에 예배자가 되게 됩니다. 우리 교회 일하러 온 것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일하러 왔어요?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예배하러 왔습니다. 예배를 잘 드려야 일도 잘합니다. 일은 최고의 일이요, 최고의 예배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예배학자 프랭클린 지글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인간의 응답이다.
아멘.
예배의 생명은 성령의 임재에 있습니다.
아멘.
예배의 가장 필수적인 요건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영이 예배 중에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배의 형태 다양할 수 있어요. 천주교처럼 성찬을 중심으로 할 수 있고 개신교처럼 설교를 중심으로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는 방법 중에 성령이 임재해야 이게 예배예요.
아멘.
성령의 임재가 없으면 예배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떻게 하든지 성령이 임한 예배, 예배의 분위기도 다양할 수 있어요. 흑인들처럼 막 그냥 신나게 떠들썩하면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백인들처럼 조용하게 드릴 수도 있어요. 순복음처럼 막 그냥 흔들어대면서 고함 지르면서 예배 드리는 방법도 있고 우리 장로교회 같이 엄숙한 분위기 속에 예배 드리는 방법도 있어요. 각기 예배 드리는 방법은 다 다를 수 있어요. 침묵으로 드릴 수도 있어요. 박수를 치면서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느 경우에도 빠져서는 안 되는 것, 그것은 성령의 임재입니다.
아멘.
초대교회 예배도 성령이 충만한 예배였어요. 감옥에 갇혔던 베드로가 석방이 되자 교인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예배를 경건하게 만드는 것은 예배 의식이 아닙니다. 기운이 아니에요. 화려한 강단이 아니에요. 성령의 임재, 성령의 임재의 이 예배가 진짜 예배입니다.
아멘.
여러분, 얼마나 예배를 사모합니까? 일을 다 하고 시간 나면 예배합니까? 일 그치고 시간 내서 예배합니까? 주일날 한번 드리는 예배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드리고 드리고 또 드려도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세상 일로 시간 내는 일은 그렇게 관대하면서도 예배 드리는데 시간 내는데도 왜 그렇게 인색해요? 예배를 드리되 아무 준비 없이 드리지는 않습니까? 높은 사람 만나기 위해서는 정장을 하고 삼십 분 전에 나가서 기다리는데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아무 준비도 없이 늦게 와서 제일 먼저 가. 그렇지, 제일 뒤에 앉았으니까 제일 빨리 가지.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일꾼이 되기 전에 예배자로 쓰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드리는 것만큼 은혜 받고 은혜 받는 것만큼 세상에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예배를 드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옳은 예배, 바른 예배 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말씀을 선포하는 교회입니다. 성령의 교회 세 번째 특징은 말씀에 있습니다. 저희 사도의 가르침을 받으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사도의 가르침을 받으라. 초대교회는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과 직접 방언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교제했어요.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인간인 사도들에게 배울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직접 배우는 사람들 뭐 배울 필요, 사람한테 배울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사도들에게 배웠습니다. 사도들에게 배워서 기도하고, 사도들에게 배워서 예배하고, 사도들에게 배워서 교제하고, 사도들에게 배워서 전도했어요. 건강한 사람은 아무 것이나 잘 먹어요. 사람이 잘 먹지 않는다고 하는 것, 더 이상 먹을 필요가 없기 때문이 아니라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못 먹는 겁니다. 마귀한테서도 배울 게 있어요. 신학교 졸업하고 계속 계속 공부야. 공부. 목사는 책을 안 보면 안 돼요. 그게 목사예요. 목사님, 공부 지긋지긋하지 않아요? 책 보는 거 지긋지긋하지 않아요? 공부고 뭐고 쉬, 뭐 쉬고 싶지 않으세요? 지긋지긋하다. 저는 오늘로 공적으로 예배 인도를 마감합니다. 그러나 죽을 때까지 저는 목사 일을 감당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할 것입니다. 평화를 전하는 사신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공부를 하면서 느낀 거, 공부도 해본 사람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공부 안 하는 사람 다 배워서 공부하네요? 안 하다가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안 하다가 보니까 안 하는 겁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 축구 감독이었던 히딩크가 명언이 있죠. 나는 여전히 배고프다. 히딩크가 이 말을 한 것은 이태리를 이겨서 이미 팔 강을 확보했을 때 축구도 이겨본 사람이 또 하는 겁니다. 아예 삼십이 강에 진 팀은 배고프고 말 것도 없어요.
이겼으니까 또 배가 콩콩합니다. 그래서 또 이겨야 되는 거예요. 배가 고프니까. 공부도 해본 사람이 하고 하나님 말씀도 재미 붙인 사람이 공부하는 겁니다. 성경 공부합시다, 모입시다. 모이는 사람만 모여. 왜 그러냐? 공부할 맛이 아니까. 안 하는 사람 왜 안 해? 맛을 모르니까. 성령이 임하면 진리에 배고프게 됩니다. 성령이 임하면 공부하고 또 공부해서 여전히 모자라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 보면 마귀가 인간을 유혹하는 최고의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밖에서 창이나 칼을 들고 사람을 찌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좋아하는 중독성 습관을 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좋아하는 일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것이 몇 번 반복되면 습관이 됩니다. 그런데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좋지 않은 일을 반복하면 그 습관 때문에 망합니다. 마귀는 사람에게 있는 나쁜 중독성 습관을 그대로 두고 스스로 망하게 합니다. 교회에서 훈련받지 않는 습관, 성경 공부 안 하는 습관, 영적 훈련 소홀히 여기는 습관, 성경 읽지 않는 습관, 기도하지 않는 습관, 기도하되 깊이 기도하지 않는 습관, 신앙생활을 하되 피상적으로 하는 습관, 헌금하지 않는 습관, 늦게 교회 오는 습관, 이 모든 습관이 몸에 익으면 그때는 마귀가 손댈 필요가 없어요. 스스로 망합니다. 스스로 죽어요. 반면에 좋은 습관은 마귀를 이길 줄 믿습니다. 날마다 새벽에 기도하는 습관, 날마다 성경 말씀 묵상하는 습관, 교회에서 가르치는 여러 가지 종류의 교육에 몸을 맡겨 겸손히 훈련받는 습관, 이 습관이 마귀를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역하는 교회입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예배자가 되고 제자가 된 후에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난 모습은 섬기는 것이었어요. 섬김은 성령 받은 사람이 하는 당연한 삶의 과정인데 우리는 보통 섬기는 것을 섬김 받는 것에 비해서 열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속담에 가마 타고 가는 사람 일찍 죽고 가마 들고 가는 사람 오래 산다 말이 있어요.
섬김은 열등한 삶의 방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훨씬 우수한 삶의 방식입니다.
아멘.
교회는 세상을 섬기기 위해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힘으로 세상을 정복한 것이 아니라 섬김으로 세상을 정복했어요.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는 힘 있는 로마는 망했지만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는 결국 세상을 정복했어요.
아멘.
따라서 섬김은 복음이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최고의 전략입니다.
아멘.
섬겨 주면 섬김을 받는 사람, 무장해제하고 방심하기 마련입니다. 교회는 일을 해야 됩니다. 세상을 섬겨 밥을 주고 약도 주어야 돼요. 그러나 복음과 함께 주어야 됩니다. 영혼이 변화되어야 됩니다. 진정한 변화. 밥은 먹고 배불렀는데 술 먹고 길거리에서 죽었다면 교회가 책임을 다하지 못한 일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런 비전을 줍니다. 너희가 그렇게 하라. 너희 교회가 그렇게 해라. 복음과 함께 그렇게 해라. 빵을 주되 예수님과 함께 빵을 줘라. 적어도 너희 교회가 이 지역을 책임져라. 영육간의 책임을 져라. 할렐루야. 아멘. 교회 사명이 큰 겁니다. 무엇보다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령으로 움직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임재로 가득 찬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리는 성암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감동을 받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예수님의 성숙한 제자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자세로 가난한 이웃에게 복음과 함께 빵도 나눠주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영혼에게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앞으로 우리 성암교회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전선정 목사님, 이제 우리 교회 후임 목사님으로 오셨습니다. 이런 교회로 우리 전 목사님은 이 교회를 이끌어 나가시게 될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저는 천 씨씨짜리 엔진을 붙인 우리 국민차 뭐요? 제일 작은 차. 다 있다고 그래.
전성정 목사님은 삼천 씨씨 엔진 올린 대한민국 최고 좋은 차 뭐요? 그 요즘에 신차 많이 댕기더만 나는 삼천 씨씨짜리 목사. 우리 전 목사님은 삼천 씨씨 엔진을 장착한 최신형. 먼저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조금 있으면 얼굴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잘생겼고 성령도 충만하고 오늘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해서 날마다 날마다 더해져가는 교회로 우리 전 목사님이 우뚝 세우게 될 줄 저는 믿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전성덕 목사님 잘 모시는 교회, 그래서 말씀대로 이 교회가 날마다 날마다 더해져가는 교회로, 쑥쑥 성장하는 교회로, 이끌림 받는 도구로 우리 모두를 사용하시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